가을입니다. 가득 찬 가을입니다. 만추, 숙살지기라고도 합니다. 봄과 여름을 거쳐 울창하게 피었던 꽃과 잎들이 떨어지는 기운을 뜻합니다. 꽃과 잎이 떨어져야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더욱 아픈 계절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곧 맺게 될 열매보다 떨어지는 낙엽에 더 마음이 쓰이는 계절 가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라디오 시네마을에 사는 정 작가입니다. 진해마을라디오 최초 영화 콘텐츠 방송, 세상 모든 을들을 위한 영화 공간 라디오 시네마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입니다. 네, 가을하면 떠오르는 영화가 있습니다. 우연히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봤던 영화. 그러다가 너무나 놀란 이야기, 너무나 놀랐던 영화. 이천십일 년 이월 십칠일 개봉한 만추라는 영화입니다. 김태용 감독, 현빈, 탕웨이 주연. 김태용 감독 이후 탕웨이 남편이 됩니다. 주연과 감독, 너무나 유명한 분들이죠. 현빈, 탕웨이 조합만으로도 너무나 큰 각광을 받았고, 벌써 십일 년 전 영화이지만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는 영화 만추입니다. 네, 이 영화 줄거리를 짧게 살펴보면 배경은 안개 자욱한 늦가을 시애틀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. 또 영화는 시애틀을 너무나 아름답게 어, 보여주는 걸로 정평이 나 있기도 합니다. 주인공 애나는 수감된 지 칠 년 만에 특별휴가를 나오게 됩니다. 어머니 부고로 특별휴가 삼 일을 얻게 된 거죠. 수감 이유는 남편을 살해한 것으로 교도소에 수감 중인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이 특별휴가를 맞아 가족들이 있는 시애틀로 가는 버스에서 훈을 만나게 됩니다. 또 다른 주인공 훈은 여성을 대상으로 성을 파는 남창으로 나오고 또한 훈 또한 쉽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자신을 좋아하던 여성 고객이 자신과 살겠다며 가출하는 바람에 그 남편이 훈을 죽이겠다고 쫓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런 훈은 도주 중에 시애틀을 향하는 버스에 올라타고 애나를 만나게 됩니다. 이 영화는 시간과 관계의 유한성을 깔고 있는 멜로 영화입니다. 삼 일이라는 짧은 시간만 주어진 여자와 한 치 앞도 모르는 위험에 처한 남자, 이 두 사람이 만나서 과연 사랑이란 걸 할 수 있을까요? 사랑이라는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? 또한 서로 간에 상처가 깊은 두 사람이 만났을 때 과연 그들이 느끼는 감정이 사랑일 수 있을까요? 네, 이 영화는 만추에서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만추 영화 속 두 주인공이 주고받는, 마치 연극 대사를 하듯 주고받는 대목이 나옵니다. 여성이 먼저 말합니다. 날 그런 눈으로 바라보지 말아요. 왜 이렇게 변한 건가요? 난 당신의 사랑을 원해요. 뻔뻔한 여자로군. 기억하는 건 당신을 용서할 수 없다는 사실뿐이야. 그래요. 난 뻔뻔해요. 하지만 날 이렇게 만든 건 당신이에요. 당신이 말했지요. 돌아오라고. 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. 아니, 했어요. 당신의 눈빛이, 당신의 손길이 내게 돌아오라고 했어요. 예, 두 사람은 삼 일간의 짧은 만남 속에서 이 대목을 주고받습니다. 서로에게 마치 연극하듯이. 근데 이 영화 속 두 사람의 관계가 이 대사 속에 함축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네. 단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가슴 속에서 울려지는 어떤 감정. 감정이 오로지 사랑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겠지요. 하지만 이 둘이 처한 상황 속에서 서로를 아껴주고 서로를 위해 무언가를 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간다는 점에서 예, 짧은 삼 일과 어, 한 치 앞도 모르는 상황 속에 놓여있는 남성의 입장에서 그들은 중요한 결실을 맺고자 했던 건 분명합니다. 유한한 관계성과 사랑이라는 짧은, 어쩌면 이루어질 수 없는 어떤 제약 속에 놓여있는 사람들에게 다음을 기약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희망을 주고자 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비극으로 끝나고 마는데요. 그래서 더 깊은 여운이 남는 영화이기도 합니다. 어, 가을이 깊어가는 이날 가득 찬 가을 속에 사랑에 대한 가슴 찡한 애절한 감상을 어, 받고 싶, 뭐, 느끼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만추 영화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 가을입니다. 가득 찬 가을. 나무는 열매를 맺기 위해 화려했던 꽃과 무성했던 잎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잘라냅니다. 그리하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. 열매는 자신의 생명이고 다음 세대를 이어가는 핵심이기도 합니다. 나무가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가득 찬 가을, 사랑이라는 결실을 위해 겉을 치장하던 모든 것들을 걷어내는 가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시네 마을 정작가였습니다.